오늘은 밈코인과 NFT, 그리고 메타버스까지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며 최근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코인, 바로 캣인어독스월드의 시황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시세는 사 점 이칠 원입니다. 전일 대비 영 점 구삼 퍼센트 하락한 수치이며 이십사 시간 기준 고가는 사 점 삼육 원, 저가는 사 점 일구 원으로 비교적 좁은 범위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며칠간 거래량은 약 십육억 개에 달하고 있으며 총 거래대금은 칠십삼억 원 수준으로 확인됩니다. 지난 유월 이후로 바닥권에서 서서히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 흐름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칠월 중순엔 오 점 오 원까지 급등하는 강한 상승세가 나타났지만 이후 매물 출회로 인한 조정이 이어지며 현재는 사 점 이 원대에서 횡보 중입니다. 기술적 지지선이자 심리적 지점인 이 구간은 과거에도 여러 번 지지 및 저항이 반복되었던 핵심 가격대로 향후 방향성이 결정되는 중요한 갈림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차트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락 이후 팔월 초에 강한 양봉이 발생했고 이후엔 음봉과 양봉이 엇갈리는 혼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흐름은 저점을 높여가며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 구조이며 이는 매수세가 완전히 이탈하지 않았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사 점 이 원 구간은 단기 매물 소화가 이루어진 위치로 만약 이 지지선이 유지된다면 다시 사 점 칠 원, 이어서 오 점 일 원까지의 기술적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사 점 이 원이 이탈된다면 삼 점 구 원 부근까지의 하락 가능성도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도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상승 파동마다 거래량이 뚜렷하게 동반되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이는 단순한 단타 세력의 유입이 아니라 일정 수준의 실수요와 기대감을 갖고 있는 장기 홀더들의 누적 매집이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 거래량이 다시 감소세로 접어들면서 단기 변동성 확대엔 다소 제약이 따를 수 있습니다. 이제 프로젝트 자체의 이슈와 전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한 밈코인이 아닙니다. 고양이와 강아지를 기반으로 한 NFT 캐릭터를 중심으로 메타버스와 피투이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죠. 사용자들은 플랫폼 내에서 펫 캐릭터를 엔에프티로 소유하고 이를 게임 내에서 육성하거나 거래하거나 혹은 실물 굿즈로 확장된 형태로 경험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몇 가지 중요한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실물 아이피 확장입니다. 단순히 디지털에서 머무르지 않고 굿즈나 협업 콘텐츠를 통해 오프라인 영역으로 생태계를 확장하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이는 다른 밈코인들과 차별화되는 전략이며 브랜드 가치 창출 측면에서 매우 긍정적인 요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둘째는 엔에프티의 유틸리티 강화입니다. 엔에프티는 단순한 수집용이 아닌 게임 내 보상 시스템이나 커뮤니티 등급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으며 향후엔 DAO 형태의 운영도 검토 중입니다. 즉, 보유한 토큰이나 엔에프티를 통해 프로젝트 운영에 참여하거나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같은 거버넌스 확장은 장기 보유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메리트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셋째는 스테이킹 기능과 토큰 이코노미 개선입니다. 현재 커뮤니티에서는 토큰의 장기 lockup 및 보상 시스템 도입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으며 만약 실현된다면 토큰의 순환량을 제한하고 공급 압력을 줄이면서 가격 안정성과 상승 가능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전체 가상자산 시장 분위기는 회복세와 불확실성이 공존하는 구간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명확한 방향성을 제시하지 못하는 가운데 중소형 알트코인들은 뉴스나 외부 이슈에 따라 급등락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따라서 역시 단기 급등보다는 중장기적 흐름에 초점을 맞춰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기술적으로는 사 점 이 원이라는 중요한 지지선을 중심으로 상승 전환을 노리는 흐름이며, 펀더멘털 측면에서는 NFT, 메타버스, 밈코인이라는 키워드를 적절히 결합하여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실물화 전략과 거버넌스 도입, 유틸리티 강화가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 독립적인 생태계를 갖춘 유망 프로젝트로 성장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그럼 이번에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위쪽에 크게 적힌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그 옆에 문구 문자로 신호. 이 부분 제가 영상에서 굵게 밑줄 쫙 긋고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왜냐면 오늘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핵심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만드는 건 운이 아니라 정보와 타이밍입니다. 그리고 그 정보를 언제, 어떻게 받느냐가 계좌의 성패를 결정합니다. 저는 매일, 아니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 번호로 문의를 받습니다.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 무료 정보 받으려고 합니다. 참여합니다. 이 문장들이 하루 종일 제 문자함을 채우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연락하냐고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제가 주는 정보가 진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진짜 정보가 실제로 사람들의 계좌를 바꿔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화면 중앙 왼쪽을 보시면 실제로 제가 받은 문자 캡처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한 분은 도지코인 평단가 이백팔십팔 문의 남겨요 라고 하셨죠. 이분 제가 타이밍 잡아드려서 빠져나왔습니다. 손실을 보고 있던 상태에서 급등 타이밍에 맞춰 수익 전환까지 성공했어요. 또 다른 분은 그냥 참여 한 단어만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복잡한 설명 없이도 그 단어 하나로 제 시스템이 뭔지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런 분들이 하루에도 여러 명입니다. 오른쪽을 보세요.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백 퍼센트 무료 공개. 여러분, 이건 그냥 자극적인 문구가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매일 보내드리는 겁니다. 업비트에 상장된 수많은 코인 중에서 단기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선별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거 사세요가 아니라 목표가, 손절가, 진입 가격까지 다 정리해서 드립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기든 중기든 흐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그날 바로 안내합니다. 모든 종목이라는 건 alt부터 메이저까지 전부 커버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걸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물어봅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정보를 왜 무료로 주시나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유료 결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결과로 보여드립니다. 여러분이 직접 써보고 수익을 경험하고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느끼게 하는 게 제 방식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받으면 여러분은 믿을 수 있는지 아닌지 판단하기 어렵죠. 먼저 주고 먼저 보여드리고 결과를 경험하게 만든 다음에 신뢰를 쌓습니다. 여러분이 제 정보를 받으면 이런 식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종목명과 현재가, 진입 가격대를 안내합니다. 이 가격대에서 진입하면 단기적으로 어떤 수익 구간이 열리는지 목표가를 드립니다. 손절가는 반드시 함께 안내합니다.
왜냐하면 투자에서 중요한 건 얼마나 벌었느냐보다 얼마나 잃지 않았느냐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구간도 잡아드립니다. 처음 진입 후 조정이 올 경우 어디서 더 담아야 손익비가 좋아지는지 알려드리는 거죠. 코인 시장은 이십사 시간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자는 새벽에도 주말에도 공휴일에도 계속 돌아갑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필수입니다. 여러분이 혼자 하시면 갑자기 급락을 맞으면 당황하고 급등해도 언제 팔아야 할지 몰라서 수익을 놓칩니다. 하지만 제가 있으면 다릅니다. 변동이 생기는 순간 바로 메시지를 드립니다. 여기서 일부 매도하세요. 이 가격에서 추가 매수 들어갑니다. 이렇게 바로 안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불필요한 손실 없이 수익을 최대한 오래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문자 신호를 보내고 첫 주에 받은 코인으로 십팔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다른 분은 손실로 계좌가 반토막 났었는데 삼 주 만에 원금 회복을 했습니다. 직장인이라 차트를 거의 못 보던 분도 실시간 알림만 보고 따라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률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시스템이 갖춰져 있고 그 시스템이 매일 작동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보내기 창을 열고 신호라고 입력하세요. 그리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전송하세요. 그 순간 여러분은 제 시스템에 등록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상세한 차트 분석, 자료, 영상까지 한 번에 드립니다. 두 개를 다 등록해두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 잡는 사람에게만 옵니다. 오늘의 타점은 내일이 되면 이미 지나갑니다. 그때는 똑같은 종목이라도 수익률이 반토막 나거나 진입 자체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업비트 급등 코인, 오늘의 코인, 모든 종목 백 퍼센트 무료 공개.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 이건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계좌를 바꾸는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시장에 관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관심을 그냥 흘려보낼 건가요? 아니면 행동으로 옮겨서 내일부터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실 건가요? 선택은 지금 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문자 한 번만 보내면 그 순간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곧 수익으로 증명됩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